목공의 가장 기초가 되는 각도절단기. 각도절단기가 있어야 진정한 목공이 시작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각도절단기는 나무를 만지는 사람들에게는 필수 공구죠. 힘세고 정밀한데 저렴한 각도절단기. 이런 게 있을까 싶었는데 그동안 애타게 찾던 각도절단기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보쉬가 최초로 개발한 글라이딩 방식의 각도절단기는 이게 진짜 이 정도로 저렴하다는 건 도저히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웅장하면서도 최첨단의 느낌이 물씬 나는, 보기만 해도 아주 뿌듯한 외형인데요. 저는 도착하자마자 프레우드 날로 날을 교체했습니다. 빨강색 날로 교체하니까 훨씬 예쁘죠. 강렬한 빨강색이 제품을 더 프리미엄급으로 바꿔놓은 것 같은데요. 글라이딩 방식은 두 개의 관절이 복합적으로 적용된 타입이라 각도가 틀어지기 매우 어려운 타입이라고 하고요. 정밀도에 대한 세팅은 물론이고 슬라이딩의 세팅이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할 부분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부드러운 슬라이딩 무빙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심지어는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도 충분히 무빙이 가능할 정도로 엄청나게 부드러운 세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파워의 셋업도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보쉬의 가장 힘센 라인업인 바이터보 제품이라 힘은 유선 공구로 비교했을 때 무려 2000W급의 성능이 나온다고 합니다. 2000W는 좀 오버하는 표기인 것 같은데 바로 사용해 봐야겠죠. 우선 마이터 각도부터 살펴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수직컷. 네, 당연히 90도 커팅 잘 되죠. 45도 커팅도 해보면 네, 완벽한 45도. 22.5도 역시 정확하고요. 52도 크라운 몰딩에 사용되는 31.6도도 네, 아주 잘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각도는 전부 스냅이 가능한 각도인데요. 자주 사용하는 각도에서 이렇게 완벽한 정확도를 확보해 준다는 게 굉장히 신뢰가 가죠. 2x6 모재를 자르면서 느꼈던 건 부하가 정말 잘 안 느껴진다는 거였는데요. 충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 부하가 더 강한 모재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고인목으로 많이 사용되는 각재인데요. 이것도 꽤 질긴 목재인데 한번 잘라보면 와, 진짜 쉽게 잘리죠? 가로 세로 10cm의 목재를 너무 쉽게 잘라내는 것 함께 보셨습니다. 절단면도 정말 깔끔하죠? 최대 스펙은 높이 100mm에서 폭 340mm라고 하는데요. 최대 스펙에 가까운 고입목 3개도 한꺼번에 잘라보겠습니다. 와, 이게 잘리네요. 사실 충전 타입이라면 중간에 멈추는 게 정상인데 정말 시원하게 한 방에 잘라냈습니다. 연속으로 한 번 더 잘라봐도 네, 과열이나 멈춤 현상 없이 아주 잘 잘리는 것 보이시죠? 이게 100만 원도 안 한다는 게 다시 한번 믿기지를 않는데요. 원래는 이 정도로 두꺼운 모재는 이렇게 두 번 정도 슬라이딩 해가며 자르는 게 보통이죠. 네, 두 번에 걸쳐 자르니까 더 부드러운 커팅과 깔끔한 절단면 함께 보셨고요. 높이 12cm에서는 최대 절단폭 200mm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네, 뒤쪽에 스페이서로 2x 한 장 대고 높이 120mm에 폭 200mm까지 잘라내는 것 함께 보셨고요. 최대 높이는 어느 정도까지 자를 수 있는지 확인해 봤더니 184mm, 2x8까지도 커팅이 가능했죠. 제가 평소에 테스트할 모재를 만들기 위해서 2x 목재 3장도 한번 동시에 커팅해 봤는데요. 와, 이게 출력은 남는 것 같죠? 부하는 전혀 느낄 새 없이 날이 컷할 수 있는 최대 깊이로 잘라내고 살짝 모자란 깊이는 다시 한번 컷하면서 마무리. 네, 정말 강력한 힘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판재 최대 절단폭은 400mm까지 가능했었는데요. 아래쪽에 스페이서를 대고 자르면 네, 정말 폭 400mm짜리의 판재도 잘라내는 것 직접 확인했고요. 베벨 컷도 간단히 45도 컷 해보면 네, 아주 정확한 45도 컷 확인할 수 있죠. 45도 크라운 몰딩 컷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몰딩은 눕혀놓고 마이터각 35.3도, 베벨각은 30도.
그리고 몰딩 위아래를 뒤집어서 마이터각만 반대로 35.3도로, 네, 이렇게 하면 in-corner 몰딩 정확하게 잘 맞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아웃 코너는 방금 커팅해서 버리는 부분을 아웃 코너로 사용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in corner 버리는 쪽으로 다시 한번 컷하면, 네, 아웃 코너 역시 완벽하게 재단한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크라운 몰딩처럼 필름이 붙어있는 모재 재단 시에는 회전수를 최대로 놓고 천천히 컷했을 때 아주 완벽한 절단면을 볼 수 있는데요. 네, 터짐 없이 아주 완벽하게 커팅된 모습을 함께 보셨습니다. 이 녀석 최고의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공간 활용이 정말 대박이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10인치 유선 각도 절단기와 비교해보면 이 녀석은 12인치임에도 불구하고 뒷공간이 정말 많이 절약되죠. 구형 각도 절단기는 슬라이더 움직임을 소화하기 위해서 절단 펜스까지 뒷공간이 60cm 정도 필요한 반면 이 녀석은 뒷공간이 정말 극단적으로 절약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회전과 슬라이딩 모두 가능한 상태에서 35cm 정도, 옆에 제품보다 더 큰 덩치임에도 거의 절반이나 공간이 절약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큰 장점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봉 형태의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는 이렇게 이물질이 슬라이더에 끼어서 사용을 지속할수록 움직임이 뻑뻑해지는 반면 이 녀석은 밀봉된 관절 형태라 뻑뻑해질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녀석을 꽤 오래 사용하신 분들도 다른 각도 절단기 대비 슬라이딩의 부드러움이 오래 유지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건 진짜 큰 장점이죠. 속도 조절 기능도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1단에서는 3000rpm, 2단에서는 3500, 3단에서는 4000rpm으로 회전 속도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속도를 1단으로 세팅하면 알루미늄까지도 커팅이 가능한데요. 날은 당연히 알루미늄 전용 날로 사용하셔야 하고요. 이렇게 알루미늄 프로파일 40에 40짜리도 무리 없이 잘라내고 각도 컷까지 가능한 것 테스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죠. 2단에서는 PVC 파이프 커팅에 적합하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쫄대같이 부하가 안 걸리는 모재를 자를 때는 에코 모드까지 설정할 수 있어서 배터리의 사용 시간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 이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제가 이 녀석과 함께 사용한 GTA 3800은 최대 3m 87cm까지 확장이 가능한 펜스여서 한쪽만 풀 확장을 해도 이렇게 3m 60짜리 원장 가공 너무나 수월했고요. 솔직히 이 정도면 목공소에서 유선 대용으로 사용해도 정말 좋을 것 같죠. 집진기는 보쉬의 최고 등급 유선 집진기 GSA 35 모델을 함께 사용했는데요. 한국에 유통되는 집진기에서 M등급은 흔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녀석도 힘이면 힘, 집진 등급이면 등급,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는 것도 함께 알게 됐습니다. 각도절단기 사용하실 때 알아두면 좋은 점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두꺼운 목재를 자를 때에는 날수가 적은 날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저도 이렇게 27날짜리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고부하 모재에서의 커팅이 안 그래도 힘이 넘쳤는데 더 부드럽고 빠른 커팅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쉬의 글라이딩 각도 절단기를 알아봤는데요. 이 녀석 출시한 지가 2년이나 된 걸로 아는데 제가 왜 지금까지 이 녀석을 몰랐는지, 몰랐던 시간이 아쉬울 정도로 만족도가 정말 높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로봇팔 각도 절단기. 보쉬가 이렇게 앞서가는 신기술은 참 잘 개발하는 것 같죠. 단점을 찾아보자면 첫 번째는 소음이었는데요. 출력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공회전 시의 소음도 꽤 커서 3단으로 사용하실 때에는 꼭 귀마개를 착용하시는 것 추천드리고요. 각도 절단기이다 보니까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출력 높은 집진기와 함께 사용해도 집진이 완벽하게 되진 않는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이 성능의 이 가격, 이건 진짜 다른 브랜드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가성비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고가 브랜드로 출시되었다고 하면 최소 3배에서 특허값까지 5배 정도 가격은 형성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네, 이건 진짜 보쉬 아니면 절대로 80만 원대에는 세팅할 수 없는 제품인 것 같죠. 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시거나 의견을 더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